짬내서 보고 인도네시아 가서 뽕 뽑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ECK 교육의 인도네시아어 강사 남효민입니다. 제 오늘은요, 시즌 오 구 강 할 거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죠? 뭐 할 것 같아요? 병원 가는 거 할 것 같아요. 그쵸, 맞죠? 그래서 오늘은 몸이 안 좋네요. 어, 오늘 아파요도 아니고 몸이 안 좋네요. 인도네시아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병원에 다녀올게요. 네, 그런 표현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보죠. 먼저요, 병원 가기 해서요. 오늘은 몸이 안 좋네요. 병원에 다녀올게요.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볼게요. Terasa badannya kurang enak. 자, rasa는 느끼는 거죠. 느끼다, 맛 또는 느끼다라는 뜻으로 갖고 있고요. Terasa 느껴진다라는 얘기예요. Badannya, badan이 몸이에요. 네, 그래서 몸이 느껴진대요. 어떻게 느껴지냐면요. Kurang enak. 자, enak은요, 어, 맛있는 이라는 뜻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편한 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별로 좋지 않다는 말을 kurang enak이라고 쓰실 수 있어요. Kurang은 덜, 부족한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tidak보다는 완전 부정인 tidak보다는 kurang을 쓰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이게 더 현지인스러운, 현지인다운 표현입니다. 그래서 kurang enak 쓰실 수 있어요. 오늘은 몸이 안 좋네요. 어떻게 말한다고요? Terasa badannya kurang enak 쓰실 수 있어요. 자, 병원에 다녀올게요. 병원이라는 단어 한번 보죠. Rumah sakit인데요. Sakit이 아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Rumah는 집이에요. 아플 때 가는 집이에요. 즉 어디예요? 병원이에요. 그래서 병원을 인도네시아어로요, rumah sakit이라고 합니다. 네, 꼭 알아두셔야 되겠죠. Saya mau ke rumah sakit 하면 병원에 다녀올게요. 이렇게 되는 표현입니다. 자, 인도네시아 가셔서 한국 분들이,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앓으시는 질병 중에 하나가 설사예요. 음, 장염이 보통 많이들 오시거든요. 그쪽 환경이 우리하고 조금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설사를 해요. Saya lagi diare라고 하시면 돼요. Lagi는요, 뭐뭐 하는 중이다. 그쵸? 그래서 진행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Saya lagi diare, 저 설사해요. 이런 말이 되겠죠. Apotek yang paling dekat dari sini itu ada di mana 라고 하실 수 있고요. 약국이라는 단어 apotek 알고 가셔야겠죠. 자, rumah sakit만큼 중요한 단어 apotek이고요. 웬만한 약들 다 약국 가서 사실 수 있어요. 인도네시아도. 그래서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는데 어쨌든 약국을 단어라는 약국이라는 단어를 아셔야지 약국을 찾아갈 수 있으니까 apotek이라는 단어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Yang paling 가장 dekat 가까운 거요. 음, dari sini 여기서부터, 그쵸? 여기서 가장 가까운 그 약국이 ada di mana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ada부터 동사가 되는 거고요. 그 앞에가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가장 가까운 약국이 어디 있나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하면 좋아요? Apotek yang paling dekat dari sini itu ada di mana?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보죠.
열이 나요. 아, 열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인도네시아 일 년 내내 더운데 감기가 걸리나요? 열이 나나요? <laughs> 네, 감기 걸리세요. 어, 본인도 깜짝 놀랄 거예요. 아니, 이렇게 더운 날씨에 내가 감기에 걸리다니 하실 수 있어요. 자, 인도네시아는요, 실내랑 실외의 온도 차이가 좀 심한 편이에요. 실내는 대부분 다 에어컨을 켜놓고 있죠. 실외는 아주 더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내, 실외 온도 차이가 심하다 보니 감기에 자주들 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열이 날 수가 있는데요. 자, 열이 난다는 표현 demam 쓰시면 되겠습니다. Saya sedang demam. 자, 아까 전에 lagi 배웠죠. 뭐뭐 하는 중이다. 여기서 sedang도 마찬가지 뜻이라는 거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진행을 나타냅니다. Saya sedang demam, 저 지금 열이 나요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병원에 데려다 주세요. 혼자 갈 줄 몰라요. 그래서 현지인에게 부탁할 수 있겠죠. 병원에 데려다 주세요. Minta antarin saya ke rumah sakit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Minta 뭐뭐 해주세요. 그렇죠. 요청을 합니다. Antar, 우리 antar 데리고 가다, 데려다 주다라는 표현 antar 배웠어요. in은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Antar saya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antarin, in은요 kan 대신에 쓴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접미사 kan, 구어에서는 in으로 바뀌기도 하죠. 그래서 antarin saya ke rumah sakit, 저를 병원으로 데려다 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 뭐죠? 머리가 많이 아파요. 두통이 있어요. 자, 두통이라는 표현 인도네시아어로 pusing 쓰시면 되겠습니다. Saya pusing sekali, sekali 매우 많이, 엄청, 정말 이런 뜻이죠. 그래서 saya pusing sekali 그러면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이런 뜻입니다. Minta belikan obatnya. 자, 약 좀 사다 주세요 라는 표현. Minta belikan, beli는 사다, 사다죠. Belikan은 사주세요가 되는 거고요. Obatnya, obat이 약입니다. 그래서 obatnya, 어, 약을 좀 사다 주세요 라는 표현은 minta belikan obatnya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표현 보도록 하죠. 요즘 자꾸 어지러워요. 네, 어지러울 수 있어요. 그렇죠? 날씨가 적응이 잘 안 돼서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서 요즘이라는 표현 akhir-akhir ini라고 하시면 돼요. 음, 최근에 요즘이라는 거 인도네시아로 akhir-akhir ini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Saya sering mau pingsan, sering 자주죠. 그래서 저요 자주 어지러워요 할 때 mau pingsan 쓰시면 됩니다. Pingsan은요 기절할 때도 pingsan 쓰거든요. 근데 mau를 썼기 때문에 어지럽다는 표현이 됩니다. Kayaknya saya harus dirawat di rumah sakit. 자, 알에스는요 rumah sakit을 축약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약자로 쓴 거죠. Rumah sakit. 그죠? Rumah sakit 알에스 하면 아, 병원을 얘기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병원 간판이 다 이렇게 써 있어요. Kayaknya 뭐, 뭐뭐인 것 같다라는 뜻이죠. Saya harus dirawat. 저 병원에 입원해야 할 것 같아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요 병원 가기 표현 배웠어요. 아프실 때 꼭 필요한 표현들이니까요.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Terima kasih.